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읽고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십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사십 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삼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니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라는 어, 제목으로 함께 어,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어, 원합니다. 우리 같이 인사하면서 앞뒷분 또 옆에 분 인사하면서 마음을 활짝 열기를 바라는데요. 오늘 이렇게 어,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네, 인사하실 때 굉장히 굳은 표정으로 하시는 분이 몇 분 계세요. 네, 그런 표정으로 인사하면 아, 믿기 싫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조금 더 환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믿으세요. 그렇게 이번엔 반대편 분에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 벽에 아무도 없으니까 그쪽을 보지 말고.
우리가 여기 모인 어, 많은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어, 우리가 모인 것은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어, 체험적인 설교로 유명했던 그 미국의 필립 브룩스라는 목사님이 계신데 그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그분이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이제 몸이 점점 쇠약해지고 이제 자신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어, 누워서 지내게 됐는데 어, 많은 지인들이 찾아와서 마지막 인사를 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몸이 아프면 마음도 힘들어지고 어, 누군가가 찾아온다는 것이 굉장히, 누군가를 만나서 대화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 어, 되곤 합니다. 그래서 가족 외에는 어, 그 누구도 만나지 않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전했어요. 그런데 단 한 사람, 친구이자 또 변호사였던 잉거솔만이라는 분이 있었는데 그 친구에게만은 방문을 허락했습니다. 그분이 브룩스 목사님이 만나기를 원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좀 기쁜 마음으로 자신이 특별한 사람인 것처럼 생각돼서 임종 전에 마지막으로 만나는 마지막 인사였습니다. 그를 만나서 이렇게 말했어요. 저를 만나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왜 저를 만나기로 했는지 궁금합니다. 그렇게 물었어요. 그 브룩스 목사님이 잉거솔만의 손을 잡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가 몸이 많이 약해져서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는 없었지만 당신은 생각이 났어요. 다른 사람들, 다른 친구들은 천국에서 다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서 내가 특별히 따로 만나지 않았지만 자네는 천국에서 만날 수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꼭 불렀네. 하나님을 꼭 믿길 바라네. 그렇게 인사했다 그래요. 지난주에 교회에서 이제 장례 일정이 있었습니다. 네, 그 일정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와 놀라운 계획 또 은혜가 있었습니다. 이제 목회하면서 보람되는 순간이 몇몇 순간이 있는데 그런 순간이었고 이번 장례 예식이 참 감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그 가정에 앞으로 하나님의 선한 계획과 뜻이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독교의 장례는 세상의 장례와는 본질적으로 달라요. 네, 많은 장례를 가보지만 기독교의 장례는 일반적인 슬픔과 애통과 후회와 회한만이 남는 것이 아니라 잠시 헤어진다는 아픔과 아쉬움이 있지만 그럼에도 다시 만날 수 있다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평안과 감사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또 더세움교회 모든 가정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민수기 말씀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나와서 우리 지난주에 말씀 나눴던 것처럼 애굽에서 나오게 돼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 그런 과정이에요. 이 출애굽기 말씀의 이야기는 우리 인생의 이야기와 많이 비슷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를 지나면서 정말 어렵고 힘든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만났던 것처럼 춥고 배고플 때는 하나님께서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시고, 또 목마르고 배고플 때는 메추라기와 고기로 또 반석에서 물을 내시면서 그들을 먹이시고 그들의 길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우리 인생이라는 그 광야에서도 때로는 고난과 어려움을 겪기도 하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거의 다 다다랐을 때 일어난 일을 다루고 있어요. 모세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명령대로 열두 명의 정탐꾼들을 뽑아서 그 땅을 정탐하게 합니다. 열두 명의 스파이를 그 땅 가운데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사십 일이 돌아와서 그 사람들이 가나안 땅을 살펴보고 그 결과를 보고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민수기 십삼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정탐을 갔다 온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말합니다. 그 땅은 정말 좋아 보이는 땅이었지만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이 이미 그 땅을 차지하고 있는 그 땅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우리보다 훨씬 크고 강해 보입니다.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하는 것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렇게 부정적인 보고를 하게 되죠. 그 이야기를 듣고 갈렙이라는 사람이 말하죠. 우리가 힘을 합친다면 그 땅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소문은 빨리 퍼지지만 나쁜 소문은 더 빨리 퍼지는 것 같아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절망적인 이야기들이 돌게 된 거예요. 우리는 그 땅에 갈 수 없다.
그곳에 가면 우리는 질 수밖에 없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소문을 듣고 밤새도록 울고 절망합니다. 그리고 모세를 원망하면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세 말고 우리가 다른 지도자를 뽑아서 다시 애굽 땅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갈렙과 함께 그 땅을 정탐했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그 땅은 정말 좋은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신다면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우리의 먹이입니다. 우리의 밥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선포해요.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무엇을 깨달고 있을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떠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하실까? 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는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긍정적인 생각, 미래적인 사고를 가져야 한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지만, 그런 일반적인 교훈을 넘어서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믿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그 말씀 민수기에서 열두 명의 스파이가 이제 가나안 땅을 다녀와서 한 그 이야기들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싶어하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거예요. 우리 한 번만 더 옆에 분에게 선포할까요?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네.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그 두 종류의 사람들이 아주 극명하게 대조가 되어서 나오고 있어요. 열 명의 스파이들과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잊어먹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약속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힘센 사람들, 자신들보다 더 큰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질 수밖에 없다, 그렇게 믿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라도 이집트로 돌아가야 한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여러분, 이집트가 어떤 곳입니까? 이집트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이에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는 곳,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없는 곳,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없는 곳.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어도, 하나님을 믿을 수 없어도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야 한다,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없던 곳으로 우리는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손해를 보는 일입니다. 바보 같은 짓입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들도 세상에 살면서 항상 그러한 말들을 듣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믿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야. 하나님을 믿는 것은 바보 같은 짓이야. 근데 여러분, 우리는 그런 말에, 그런 유혹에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셨기 때문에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믿음을 지킨다는 것, 그것은 우리에게 굉장한 도전이고 또 우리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믿음을 허락하실 때 우리가 그 믿음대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지금도 세상에서는 우리들을 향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이 거짓이라고, 그것을 믿지 말라고 우리를 설득합니다. 그러나 그 땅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었어요. 그 약속을 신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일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저는 우리 더세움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가 그분을 믿는다는 생각 그 자체가 아니에요. 아, 나는 믿어. 그 생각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성경에서 보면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실 것이라는 그 믿음, 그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진실이고 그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믿는 그 믿음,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을 믿는다고 말할 때, 아, 저 사람은 참 믿을 만해 라고 말할 때 그 의미는 어떤 것이 있냐면, 그 사람은 신뢰할 수 있는 사람, 자신이 한 말을 지키는 사람이야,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강혜숙 권사님, 네, 자꾸 질문해서 죄송한데 우리 앞에 있는 이전 집사님 믿으세요? 아, 아멘. 한 이백만 원 꿔주실 수 있습니까? <laughs> 네, 그 꿔줘야 진짜 믿는 건데.
우리 일부 예배 때 이제 우리 교임 목사님한테 똑같이 물었어요. 이백만 원 우리 청년한테 꿔줄 수 있나 그랬더니 하, 통장에 이백만 원이 없대요. 아, 너무 그 얘기 듣고 마음이 아파가지고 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니까 누군가를 믿을 수 있다는 것은 그 사람이 한 말을 반드시 지킨다는 그 믿음을 뜻하는 거예요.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살 수 있는, 정착할 수 있는 그 좋은 땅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마음 가운데 염려와 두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 약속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현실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진 모든 문제보다 크신 분임을 우리가 믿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네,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 나의 상황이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말씀을 통해서 또 찬양을 통해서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들과 약속들을 우리가 신뢰하고 믿을 수 있어야 돼요. 지금에 있는 상황만을 바라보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믿음은 그냥 낙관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그 은혜와 그 말씀들과 그 기적과 그 사명과 비전을 계속 마음 가운데 붙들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약속, 출애굽기 삼 장 팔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신뢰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예비하셨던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우리를 위한 영원한 처소, 그 본향 하나님 나라를 예비하셨다는 그러한 약속입니다. 그 약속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 삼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영원한 나라를 예비하셨음을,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님을 우리가 예배하며 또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더세움 모든 권속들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구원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영광으로 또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십니다. 신약 시대에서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 제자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주무시며 그들과 동행하십니다. 그리고 지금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 보혜사 하나님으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때 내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것을 깨달아 알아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소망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 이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있었어요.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본 것은 다 똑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정탐꾼들이 보고할 때 그들이 보고 들은 사실만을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객관적인 사실만을 이야기하면서 우리는 승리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패배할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합니다. 그것만을 이야기해요. 그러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렇게 선포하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실 분임을 우리가 믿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신 분임을, 그리고 지금도 나를 부르시고 있음을, 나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예비하셨음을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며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 됨을 믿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분임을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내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내 귀에 들리지 않더라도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더세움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믿음을 주시는 것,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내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믿음이 진실하다는 것은 그 사람이 전하는 것을 통해 증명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영향력에 대한 말씀이기도 해요. 열두 명의 정탐꾼 가운데 열 명은 부정적인 말만을 전합니다. 그 결과 온 이스라엘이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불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너무나 비참한 것이었어요. 민수기 십삼 장과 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이 불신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벌을 내리시는데, 정탐꾼이 정탐한 사십 일을 하루에 일 년씩 계산하여 이때부터 사십 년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유리하도록 하십니다. 애굽에서 나온 일 세대 가운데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 땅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오늘 민수기 십삼 장에 있는 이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일어난 일이에요. 그 백성들이 곧바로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이 예비하신 땅으로 들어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불신하게 됐을 때, 그 열 명의 부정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게 됐을 때 사십 년간을 유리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표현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믿는 사람에게 혹은 믿지 않는 사람에게든 드러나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순종을 통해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저 사람은 교회밖에 몰라. 저 사람은 예수쟁이야. 그런 말을 듣는 것이 아니에요. 나는 저 사람 때문에 교회에 한번 가보고 싶어. 어, 저 사람이라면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 같대. 그런 말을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의 선한 영향력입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서의 말씀을 통해 제자들에게 경고하신 것이 있는데, 바리새인과 헤롯 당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런 말씀을 하세요. 누룩이라는 것은 빵에 넣는 효소입니다. 빵을 부풀어 오르게 하는 그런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가루예요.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그런 가루지만 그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 땅의 누룩은 무엇이었습니까? 외식적인 믿음, 형식적인 믿음과 물질 만능주의였어요. 그 결과 유대인들의 신앙이 빈 껍데기만 남은, 겉모습만 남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중심이 전혀 없는 그러한 빈 껍데기인 믿음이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진실한 믿음이 있기를 원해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 예수님의 마음과 성품을 닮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유대인들에게 보여주셨던 그 믿음, 그 마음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을 뜻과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것. 단순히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정해진 기도 시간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마음과 뜻을 다해 사랑하고 연약한 자를 내 것을 다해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자비와 긍휼의 마음, 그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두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관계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에 있어서 더욱더 민감해질 수 있어야 돼요. 더 예민해질 수 있어야 돼요. 내가 하는 생각과 말과 행동 가운데 조금이라도 악한 것이 있다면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시험이 될 수 있는지 항상 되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교회 리더들과 봉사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교훈이 아니라 우리들 모두 자신들에게, 내가 각 가정과 직장과 또 교회와 이웃 사회에 파송된 하나님의 선교사라는 그런 선교적 교회의 정체성을 갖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교훈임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 더세움교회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일, 이 분 동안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깊이 이 말씀들을 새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지 내 생각과 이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진리로 믿으며 지금도 성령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신뢰하며 또 이 시간 기도하며 내 자신이 믿음의 사람으로 세상의 선한 영향력을 세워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러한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대로 교회에서 또 가정에서 세상에서 하나님을 보이며 살아가는 빛과 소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이 시간 고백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의 약속들을 저희들이 믿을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회복시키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시며 우리의 창조자가 되심을 하나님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예배한 모든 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에서 말하는 그 속삼임과 하나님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셔서 지금도 나를 부르시고 찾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자녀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그 모든 복을, 특별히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거룩한 영원한 처소를 하나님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말씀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함께함이 우리의 능력이 됨을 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께서 우리 예배한 모든 더세움교회 권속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믿는 신앙의 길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믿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음을 저희들이 깨닫게 하시고 열두 명의 정탐꾼 가운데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하나님을 신뢰했던 것처럼 하루하루 그 믿음의 싸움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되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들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믿음으로 승리하며 회복되며 치유되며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우리 더세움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 더세움교회가 더욱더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